잠깐만요. 다시. 예, 하세요.
방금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가 대검에 지난 10월 29일에 벌어진 이태원 할로윈데이 156명의 참사에 관해서 저희들이 한덕수 국무총리, 그 다음에 행안부 장관 이상민, 경찰총장 윤희근 등을 고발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허영구 고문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우리 사회에 수많은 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재난에는 자연 재난도 있지만 상당수가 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세월호 사건을 비롯해서 많은 참사들이 국가 관리 운영 체제 미비, 또 관련자, 고위공직자들의 무책임, 책임 회피, 직무유기 등이 결합하여 수많은 재산의 손실과 인명의 그 살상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참사를 통해서 이것이 단순히 국민이 목숨을 잃은 것이 아니라 제도적으로, 구조적으로 권력에 의한 학살 행위다, 살인 행위다, 그렇게 지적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치권에서 그리고 법과 제도를 통해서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했습니다만 역시 그 재난을 막을 수 있는 체계적인 운영, 그리고 공직자의 자세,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붕괴됨으로써 그동안의 이 참사와 달리 이번 이태원의 참사의 경우에는 정말 길거리에서 젊은 사람들이 156명이나 목숨을 잃었다고 하는 정말 경악할 그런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무슨 폭발 사고가 일어난 것도 아니고 물리적 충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스탠드나 건물이 붕괴된 것도 아닌데 길거리에서 사람에게 깔려서 156명이나 사망한 이 참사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저는 대통령이 정말 지금이라도 다시 진솔하게 사과하고 그 사과의 진정성을 보일 수 있는 것은 국무총리를 비롯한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등 책임자를 처벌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처벌하지 않고 어물쩍 정말 꼬리 자르기 식으로 일선 관련 공무원들을 처벌하고 무마하고 넘어간다면 진정으로 대통령의 사과의 진정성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재발 방지 대책의 출발점이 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투기자본 감시센터는 오늘 고발을 통해서 책임자를 처벌하고 정말 이러한 억울한 죽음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참사가 일어나지 않는 안전한 대한민국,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제 고발한 핵심은 과연 이 사건이 그냥 아무런 책임도 질 사람이 없는가? 지난번에 세월호 참사, 이 참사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사회적 참사에 관한 특별법이 제정이 돼서 이 세월호 참사, 그리고 2011년에 발생한 가습기 살균제 참사, 이게 1,700명 이상이 죽었지 않습니까? 이러한 사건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마치 미비해서 이 사건의 어떤 주체직이 없다, 그래서 책임질 사람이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 모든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뭐 법이 미비해서 그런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에 핵심은 재난안전기본법이라는 것이 2004년에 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구체적으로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그 다음에 서울시장, 용산구청장, 용산서장 등 이 관련자들이 할 행동규칙이 다 조례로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바로 이 대한민국의 사회적 재난의 총책임자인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가 이러한 불법 행위를 함으로써 예방을 하지 않음으로써 전화 한 통만 하면은 이러한 참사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이러한 행위를 함으로써 이 사건이 발생해서 저희들은 이 한덕수 국무총리 등을 고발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재발을 방지하는 가장 핵심은 이러한 법적으로 명백한 한덕수, 그 다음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 이러한 사람들을 처벌하지 않는 것이 문제인 거고, 이러한 사람을 처벌함으로써 재발을 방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강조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